봅시다. 의료보험 중에 외국인들에 의해서 의료보험 적자가 난다. 국민의료보험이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실질적인 데이터는 뭐였어요? 외국인들에 의해서 그나마 보존이 된다. 왜? <clears throat> 물론 몇 놈 쓰레기 같은 놈들이 와서 치료만 받고 가는 이런 놈들이 있죠. 하지만 대부분 외국인들은 어떻게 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의료 서비스를 받으러 오는 거예요? 일하러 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일하러 오잖아. 근데 의료비는 많이 내고 아파서 병원 비싸다고 아파서 가서 누워 있을 수 있어요? 못 누워 있잖아. 저도 지금 유일하게 제가 지금 신용불량자 되면서 유일하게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의료 실비보험인데, 왜냐면 돈도 없는데 아파서 누워 있으면 누가 뭐 병원비도 안 대줄 테니까. 그거 하나는 진짜 제가 휴대폰 요금을 못 내도 내고는 있는데, 병원 가서 입원해 있으면 그죠? 공짜죠. 90% 이상 뭐 의료실비로 해주니까. 근데 가서 왜 못 누워 있어요? 먹고 살아야지. <laughs> 네? 아, 이상 얘기했습니다. 하여튼 중국 사람들이나 외국인들이 국내에 투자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고요. 지금 이제 서울 지역에 이제 부동산 값이 빠지면서 가장 큰 매력은 뭐냐면 돈이 좀 있다든지 조금 무리하신다라고 하면, 서울 사람이 아니면 이번 기회에 서울 지역에 이제 특히 거품이 많이 빠진 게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이 지금 철저하게 월세하고 연동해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서울이 아니어도 광역시급에 지금 주거용 오피스텔이 인기가 없습니다. 월세 수익은 괜찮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가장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는 게 그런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이 된다. 그리고 자꾸 이렇게 선동되지 마시라. 중국 애들이 많이 사줘야 세금을 낼 거 아니에요. 얘네들이 와서 한국에 방문도 많이 하고. 어차피 세금을 우리나라에서 걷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니까. 중국 애들이 와서 한국에 와서 건물 많이 사면 거기가 중국이 돼요? 그냥 세금 올리면 돼. 뭘 걱정이야.